먼지 쌓인 창호지 너머로 희미한 가을 햇살이 스며드는 서울 인사동의 낡은 골목길, 그 끝자락에 예담 공방이라는 빛바랜 현판이 위태롭게 걸려 있었다. 시간마저 더디게 흐를 것 같은 그곳에서 스물아홉의 서예진은 숨막힐 듯 섬세한 나전칠기 끄름질 작업에 몰두하고 있었다. 백육십 센티미터가 채 안 되는 아담한 키, 작업하기 편한 헐렁한 면 티셔츠와 무릎 나온 청바지, 질끈 묶어 올린 머리 아래 작은 뿔테 안경 너머로 보이는 그녀의 눈빛은 마치 수묵화를 그려내듯 정교한 손놀림만큼이나 깊고 고요했다. 공방 안은 온통 뻬나무 특유의 향과 묵은 먼지 냄새, 그리고 수많은 자개 조각들이 뿜어내는 희미한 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소란으로부터 격리된 듯 오직 예진의 숨소리와 자개를 끊어내는 섬세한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그녀의 손톱 밑에는 늘 마르지 않은 물감 자국이나 조각칼에 베인 작은 상처들이 남아있었지만 그 손끝에서 피어나는 나전의 문양은 천년의 빛을 담은 듯 영롱했다. 예진의 기억 속 아버지는 늘 쓸쓸한 뒷모습이었다. 대대로 이어져온 목공예 가문의 장인이었지만 변화하는 시대를 외면한 채 전통 방식만을 고집하다 결국 공방문을 닫아야 했던 아버지. 그 실패는 어린 예진에게 깊은 상처와 함께 전통 계승의 어려움이라는 무거운 숙제를 남겼다. 대학에서 현대 디자인을 전공하며 잠시 잊으려 했던 그 숙제는 졸업 후 우연히 먼지 쌓인 할아버지의 작업실을 발견하면서 운명처럼 다시 그녀의 어깨를 눌렀다. 그곳에서 예진은 할아버지가 남긴 낡은 작업 노트와 빛바랜 자개 조각들 사이에서 끄름질이라는 나전칠기 기법 중에서도 가장 까다롭고 섬세하여 이제는 그 맥이 거의 끊길 위기에 처한 기법과 마주했다. 자개를 실처럼 가늘게 오려내어 문양을 장식하는 그 기법의 아름다움에 매료된 예진은 마치 홀린 듯 독학으로 그 세계에 빠져들었다. 할아버지의 숨결이 깃든 낡은 공구들은 그녀에게 또 다른 스승이 되어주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예술혼만으로는 끼니를 해결할 수 없었고 낡은 공방은 매달 밀려드는 월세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휘청거렸다. 결국 건물주로부터 공방을 비워달라는 최후 통첩이 날아들었다. 예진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았다. 그녀에게 마지막 희망은 국내 최고 권위의 대한민국 전통 공예 대전이었다. 만약 그곳에서 수상이라도 한다면 상금으로 공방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잊혀가는 끄름질의 가치를 세상에 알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실낱 같은 희망. 그것은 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을 향한 마지막 몸부림이기도 했다.
며칠 밤을 새워 준비한 작품 사진과 빼곡하게 채운 계획서를 들고 예진은 대한민국 전통공예대전 사무국을 찾았다. 긴장감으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그녀의 초라한 행색과 이력서의 독학이라는 두 글자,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투박하게 촬영된 작품 사진은 담당자의 얼굴에 냉담한 그림자를 드리웠다. 서예진 씨, 죄송하지만 이런 수준으로는 서류 심사 통과도 어렵습니다. 저희 대전은 국내 최고 수준의 작가들이 경쟁하는 곳이라서요. 담당자의 목소리는 정중했지만 그 안에 담긴 거절의 의미는 칼날처럼 예리했다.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는 듯한 절망감에 예진은 그 자리에 주저앉을 것만 같았다. 역시 세상은 나 같은 사람에게는 너무 높은 벽인 걸까. 아버지처럼 나도 결국 그때였다. 사무국 한쪽에서 서류들을 검토하던 한 남자가 우연히 예진이 제출한 포트폴리오 위로 시선을 떨어뜨렸다. 그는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날카로운 안목과 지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미술평론가 겸 큐레이터 최윤호였다. 그의 눈길이 예진의 작품 사진, 그 중에서도 유독 섬세하게 표현된 끈음질 부분에 머물렀다. 잠깐만요. 윤호의 낮은 목소리가 정적을 깼다. 그는 예진의 포트폴리오를 집어들어 꼼꼼히 살피기 시작했다. 사진 속 작품은 비록 조명이나 구도가 어설펐지만 그 안에 담긴 기술적 완성도와 독창적인 표현력은 숨길 수 없는 빛을 발하고 있었다. 특히 자개를 실처럼 가늘게 오려붙인 끈음질의 정교함은 웬만한 장인의 솜씨를 뛰어넘는 수준이었다. 이 끈음질은 예사롭지 않군요. 이런 기법을 구사하는 젊은 작가가 있었다니. 윤호의 눈이 반짝였다. 그는 담당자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이 작가, 서류 심사에서 떨어뜨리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최소한 예선에서 직접 작품을 볼 기회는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윤호의 지위와 명망은 사무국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것이었다. 그렇게 예진은 꺼져가던 불씨처럼 위태롭던 희망을 간신히 되살릴 수 있었다. 대한민국 전통공예대전 예선 심사장, 국립현대미술관의 넓은 전시공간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쟁쟁한 경력의 작가들 사이에서 예진은 마치 길 잃은 아이처럼 초라해 보였다. 그녀의 작품이 심사위원들 앞에 놓이자 심사위원장인 인간문화재 박경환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다. 반듯하게 빗어넘긴 은발, 값비싼 한복에서 풍기는 권위. 그는 한국 전통공예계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절대적인 권위자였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는 젊은 작가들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었다. 박경환 심사위원장은 예진의 작품을 한참 동안 뜯어보더니 나지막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흠, 서예진 작가라 했나? 이 끈음질 솜씨는 제법 연마한 듯하나 전체적인 구성이나 표현 방식이 너무 파격적이군.
전통의 무게를 모르고 함부로 재단하려는 치기 어린 시도로밖에 보이지 않소. 이건 끄름질의 본질을 흐리는 것이오. 그의 목소리에는 노골적인 불쾌감과 함께 젊은 세대의 새로운 시도에 대한 배타적인 시선이 담겨 있었다. 그는 예진이 독학으로 이 기법을 익혔다는 점도 못마땅하게 여기는 듯했다. 전통이란 스승으로부터 제자에게로 엄격하게 전수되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지론이었기 때문이다. 다른 심사위원들 역시 박경환 위원장의 평가에 조심스럽게 동조하는 분위기였다. 그들 중 일부는 예진의 작품에서 신선한 가능성을 엿보았을지도 모르지만 감히 박 위원장의 권위에 정면으로 맞설 용기는 내지 못했다. 예진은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지만 애써 담담한 표정을 지으려 노력했다. 하지만 심장 깊은 곳에서 차가운 절망감이 스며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다. 설상가상으로 다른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예진에 대한 수군거림이 들려왔다. 특히 유명 공예가의 제자로 알려진 김선 초반은 예진의 투박한 모습과 파격적인 작품을 번갈아 쳐다보며 동료들과 함께 노골적으로 비웃음을 터뜨렸다. 그녀는 화려한 경력과 세련된 작품으로 이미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는 유력한 수상 후보였다. 흥, 저런 건 전통 공예가 아니라 그냥 아마추어의 장난이지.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근본도 없는 작품으로 대전에 나오다니 수준 떨어지게. 그녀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예진의 귀에는 똑똑히 들렸다. 마치 온 세상이 자신을 향해 손가락질하는 것 같았다. 예선 결과는 간신히 통과였지만 박경환 심사위원장의 혹평은 예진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할 수 없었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였으니까. 예진은 다시 인사동의 낡은 공방으로 돌아와 마치 세상과 단절된 수행자처럼 본선 출품작 제작에 몰두했다. 할아버지의 낡은 작업 노트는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그녀의 손때가 묻었고 밤낮 없이 자개를 켜고 패치를 하며 자신만의 예술혼을 작품에 불어넣었다. 때로는 극심한 피로와 절망감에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었지만 그럴 때마다 아버지의 실패한 뒷모습과 할아버지의 간절했던 눈빛, 그리고 끄름질의 아름다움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그 벅찬 감동을 떠올리며 다시 힘을 냈다. 최윤호 큐레이터는 그런 예진에게 조용히 힘이 되어주었다. 그는 직접 공방을 찾아오지는 않았지만 간간이 예진에게 필요한 희귀 자료들을 보내주거나 서 작가님의 작품에는 분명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라는 격려의 메시지를 전해왔다. 그의 따뜻한 관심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예진이 길을 잃지 않도록 잡아주는 한 줄기 등불과 같았다.
본선 마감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예진은 또 다른 위기에 직면했다. 그녀가 구상한 작품 천년의 숨결, 새로운 빛의 핵심 재료는 특정 색감과 무늬를 가진 희귀 천연 자개였는데 국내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것이었다. 수소문 끝에 어렵게 찾아간 인사동의 한 늙은 자개상 주인은 예진의 허름한 차림과 젊은 나이를 보더니 대뜸 반말로 쏘아붙였다. 아가씨가 이런 귀한 자개를 어디에 쓰려고? 제대로 다룰 줄은 아나? 이건 아무나 만지는 물건이 아니야. 그의 눈빛에는 젊은 여자가 그것도 독학으로 공예를 한다는 것에 대한 뿌리 깊은 불신과 무시가 담겨 있었다. 마치 예진의 존재 자체가 전통에 대한 모독이라도 되는 것처럼. 예진은 며칠 밤낮을 자개 상점들을 헤매고 다녔지만 원하는 자개를 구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였다. 시간은 점점 촉박해져 왔고 절망감은 깊어만 갔다. 결국 이렇게 끝나는 건가? 포기하려는 마음이 스멀스멀 고개를 들던 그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예진의 딱한 사정을 전해들은 과거 할아버지와 깊은 인연을 맺었던 한 노공예가가 예진의 공방으로 직접 찾아온 것이다. 그는 예진의 작업 과정과 작품 구상을 꼼꼼히 살펴본 후 깊은 감탄과 함께 자신이 평생 아껴왔던 귀한 자개 한 상자를 조건 없이 내밀었다. 자네 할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자네 같은 손녀를 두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꼬. 이 자개는 자네 할아버지의 혼이 담긴 작품에 쓰여야 마땅하네. 노공예가의 따뜻한 눈빛과 떨리는 목소리에서 예진은 세대를 이어온 장인의 깊은 정과 예술혼을 느꼈다. 그녀의 눈가에 뜨거운 눈물이 핑 돌았다. 하지만 시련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공예대전 관련 특집 기사를 준비하던 한 유력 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박경환 심사위원장이 마치 작심한 듯 쓴소리를 쏟아낸 것이다. 최근 일부 젊은 공예가들 사이에서 전통의 본질을 왜곡하고 기법의 숙련보다는 당장의 시선을 끄는 파격이나 상업성에만 치중하는 경향이 보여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전통은 그렇게 가볍게 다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정인을 지칭하지는 않았지만 그 발언이 누구를 겨냥한 것인지는 공예계 사람이라면 누구나 짐작할 수 있었다. 기사가 나간 후 예진의 작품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조심스럽게 형성되기 시작했다. 몇몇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작품을 근본 없는 시도라거나 전통에 대한 모독이라고 비난하는 글들이 올라오기도 했다. 예진은 온갖 악조건 속에서도 이를 악물고 작품 완성에 박차를 가했다. 끄름질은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자개 조각들을 한 올 한 올 이어붙여 문양을 만들어내는 다 극도의 섬세함과 신들린 듯한 집중력을 요구하는 작업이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작품을 망칠 수도 있었기에 그녀는 숨조차 조심스럽게 쉬며 작업에 몰두했다. 수없이 실패하고 좌절했지만 그때마다 할아버지의 가르침, 예술은 기술이 아니라 혼이다. 내 마음을 담아라 는 목소리를 되새기며 다시 일어섰다.
밤에는 별을 보고 새벽에는 이슬을 맞으며 그녀의 손끝에서 이전에는 세상 누구도 본 적 없는 새로운 아름다움을 지닌 작품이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것은 마치 천년의 시간을 거슬러 온 정령의 숨결 같기도 했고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한 줄기 빛 같기도 했다. 드디어 대한민국 전통공예대전 최종 심사일. 국립현대미술관의 가장 큰 전시장은 아침부터 수많은 관람객과 기자들 그리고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쟁쟁한 경쟁자들의 작품들이 차례로 공개될 때마다 심사위원들의 날카로운 질문과 평가가 이어졌고 관람석에서는 탄성과 함께 조용한 술렁임이 교차했다. 김선주의 작품은 예상대로 화려하고 세련된 기교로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영혼 없는 장식품처럼 느껴진다는 평도 있었다. 마침내 서예진의 차례. 사회자의 호명에 그녀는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천천히 단상으로 걸어나갔다. 그녀의 뒤로는 거대한 흰 천에 덮인 작품이 조심스럽게 옮겨졌다. 모든 이들의 시선이 그녀와 그녀의 작품에 집중되었다. 예진은 심호흡을 한번 하고 천천히 작품을 덮고 있던 천을 걷어내렸다. 순간 전시장은 숨 막히는 정적에 휩싸였다. 그곳에는 거대한 달항아리 형태의 꽃칠 기물이 마치 우주의 심연을 담은 듯 깊고 검은 빛을 발하며 고고하게 서 있었다. 그리고 그 표면 위에는 수만 개인지 수십만 개인지 헤아릴 수도 없는 자개 조각들이 마치 밤하늘을 가득 메운 은하수처럼 찬란하게 펼쳐져 있었다. 그 중심에는 전설 속의 봉황 한 마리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금빛 끈음질로 섬세하게 수놓아져 있었다. 봉황의 깃털 하나하나는 머리카락보다 가늘게 오려낸 자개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빛의 각도에 따라 오색 찬란한 빛을 뿜어내며 신비로운 생명력을 발산했다. 전통적인 소재와 기법을 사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조형미와 예술적 상상력은 지극히 현대적이었고 보는 이를 압도하는 강렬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다. 작품의 제목은 천년의 숨결, 새로운 빛이었다. 침묵은 길지 않았다. 여기저기서 나지막한 탄성이 터져나오기 시작했고 이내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전시장을 가득 메웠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박경환 심사위원장은 마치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표정으로 작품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그의 입가에는 미세한 경련이 일었고 굳게 다문 입술 사이로 아 하는 짧은 신음이 새어나왔다. 그가 평생을 바쳐 연구하고 지켜왔다고 자부했던 끈음질의 정수, 그리고 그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아니 어쩌면 애써 외면하려 했던 전통의 새로운 가능성이 지금 그의 눈앞에 살아 숨쉬는 형태로 펼쳐져 있었던 것이다.
젊은 시절, 그 역시 전통의 틀을 깨는 파격적인 시도로 주목받았지만 어느새 권위와 명성에 안주하며 스스로를 낡은 틀 안에 가두어 버렸던 지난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김선주 역시 창백하게 질린 얼굴로 예진의 작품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가 그토록 무시하고 비웃었던 저 초라한 행색의 젊은 여자가 만들어낸 작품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다. 질투심을 넘어선 차라리 경외감에 가까운 감정이 그녀의 온몸을 휘감았다. 최윤호 큐레이터는 희미한 미소를 머금은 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 예진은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또렷하고 차분하게 자신의 작품에 담긴 의미와 끄름질 기법을 복원하고 현대적으로 계승하기까지의 지난했던 과정을 진솔하게 설명하기 시작했다. 제게 있어 전통은 박물관 유리창 안에 갇힌 빛바랜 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며 우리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영감과 지혜를 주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저는 할아버지께서 남기신 이 끄름질이라는 위대한 유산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와 감성으로 새롭게 피어나게 하고 싶었습니다. 이 작품은 저의 꿈이자 사라져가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에 대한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녀의 꾸밈없는 이야기는 전시장에 모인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어떤 이들은 눈가를 훔쳤고 어떤 이들은 뜨거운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 길고 긴 심사 끝에 마침내 시상식의 순간이 다가왔다. 대상 발표를 앞두고 전시장은 다시 한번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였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전통공예대전 영예의 대상은 서예진 작가의 천년의 숨결 새로운 빛. 순간 우레와 같은 함성과 박수갈채가 터져나왔다. 예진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손으로 입을 가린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다. 단상으로 올라가는 그녀의 발걸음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 현실감이 없었다. 대상 트로피와 상장을 받아든 예진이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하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박경환 심사위원장이 이례적으로 마이크를 잡고 단상으로 걸어 나온 것이다. 그는 예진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준 뒤 관중들을 향해 깊이 고개 숙여 사과했다. 오늘 우리는 잊혀가던 우리의 위대한 전통이 한 젊은 장인의 뜨거운 열정과 고독한 노력으로 얼마나 눈부시게 부활할 수 있는지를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의 오랜 편견과 아집이 얼마나 어리석고 부끄러운 것이었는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서예진 작가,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젊은 예술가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전통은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손에서 새롭게 창조되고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사과와 고백에 장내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소리로 가득 찼다.
그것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한 시대의 권위가 새로운 세대에게 길을 내어주는 아름다운 순간이었다. 대상 수상으로 예진은 하룻밤 사이에 전국적인 주목을 받는 인물이 되었다. 상금 덕분에 예담 공방을 지킬 수 있게 되었음은 물론 그녀가 되살려낸 끈음질 나전칠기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일어났다. 각종 언론 매체에서는 앞다투어 그녀의 이야기를 다루었고 여러 유명 갤러리에서 전시 요청이 쇄도했다. 그녀의 작품 천년의 숨결, 새로운 빛은 한국 전통 공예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최윤호 큐레이터는 누구보다 기뻐하며 그녀의 눈부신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고 앞으로 그녀의 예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다. 시상식이 끝난 후 김선주가 머뭇거리며 예진에게 다가왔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의 오만함 대신 복잡한 감정이 어려 있었다. 서예진 씨, 정말 정말 대단해요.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미안했어요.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 그녀는 예진에게 손을 내밀었고 예진은 따뜻하게 그 손을 맞잡았다. 어쩌면 김선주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진정한 예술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지도 몰랐다. 며칠 후 예진은 다시 인사동의 예담 공방으로 돌아왔다. 예전에 어둠침침하고 스산했던